이런 실용 구간에서의 가속 성능은 코너를 진입을 했을 때 디젤 모델 대비 가솔린 모델이 조금 더 운전하기 편합니다. 충분한 출력이 나오기 때문에 어쨌든 뭐 코너를 빠져나가거나 내가 급가속을 할 때 재미가 있는 거죠. 그런데 Driving in my car 링크드카의 김피디입니다. 현대 코나 1.6 터보 가솔린 모델 안에 지금 앉아 있고요. 이 전 영상에서 제가 소유하고 있는 1.6 디젤 모델, 코나의 1.6 디젤 모델에 대한 저속과 고속 주행에 대한 리뷰를 제가 진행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혹시 이 영상을 처음 보신다면 그 영상을 먼저 보고 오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번 그 1.6 터보 가솔린 모델의 우리 실용 구간이라고 하죠. 시속 80km 이내의 속도에서 어떠한 주행 특성을 보여주는지, 어느 정도의 가속 성능을 보여주는지, 어떤 승차감을 보여주는지 그런 이야기를 좀 나눠볼까 합니다. 자, 그러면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요전에 리뷰를 했던 제가 소유하고 있는 차량은 모던 아트 trim입니다. 2,450만원, 2,500만원 가까운 금액의 모던 아트 trim이었고요. 지금 이 차량은 모던 trim에 뭐 몇 가지 이제 안전 옵션들이 들어가서 2,100만원 좀 넘고 한 250에서 300만원 사이로 가격 차이는 좀 나는 모델입니다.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옵션 사항은 좀 떨어져요. 이전에 리뷰를 했었던 차량은 LED 라이트도 들어가 있고 휠 타이어가 이제 18인치 S1 노블 2 제품이 들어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차량에는 16인치의 한국 타이어 키너지 GT라는 타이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키너지 GT라는 타이어가 에코 타이어예요. 에코 타이어. 그러니까 막 사계절 타이어 중에서도 특히나 이제 그립 주행이나 승차감 위주의 타이어가 아니라 마일리지 위주, 내구성 위주의 그런 에코 타이어라는 점 염두에 두시고 이번 리뷰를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반떼에 들어가는 엔진을 detune을 한 건지 아니면은 뭐 다른 계열의 엔진인 건지 모르겠는데, 아반떼 스포츠가 들어가는 엔진이 한 200마력 정도 나오죠. 그리고 지금 이 엔진은 한 170마력이 조금 넘습니다. 제원상 177마력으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거기에 디젤 모델하고 동일하게 7단 DCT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은 좀 같은 옵션이면 한 200만원 정도? 200만원 정도 저렴한데 출력은 오히려 디젤보다 조금 많이 더 잘 나오기 때문에, 디젤이 130마력이었죠. 근데 지금 얘는 170마력이 넘어가니까 출력이 좀 많이 잘 나오는 편이에요. 그러한 부분들을 좀 뭐 이렇게 고민을 해서 차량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은데, 근데 torque steer를 오랜만에 느꼈어요. 이게 torque steer가 뭐냐면 그 전륜구동 차량이 왼쪽 구동 샤프트, 그 다음에 오른쪽 구동 샤프트의 길이가 다르다 보니까 큰 힘이 걸리게 되면 왼쪽과 오른쪽 바퀴에 걸리는 힘의 차이로 인해서 좌우로 약간 흔들리는 그런 현상을 torque steer라고 해요. 그러니까 출력이 조금 많이 나오지 않는 차량에서는 볼 수 없는 현상이죠. 예. 미니쿠퍼 S가 torque steer가 좀 있어요. 그래서 좀 급가속을 하게 되면 그런 torque steer 현상을 느낄 수가 있는데, 오랜만에 이제 torque steer를 느꼈습니다. 그러니까 170마력 정도 되니까 거기에 이제 타이어가 16인치 에코 타이어가 들어가 있으니까 가속 시에 그립이 버텨주지 못하면서 좌우로 흔들리는 그런 <laughs> 오랜만에 torque steer를 느꼈어요. 그 정도로 힘이 좋고요. 이 차량을 리뷰를 하기가 조금 어려운 게 뭐냐면요, 경쟁 모델인 티볼리 같은 경우는 컨셉이 매우 확실해요. 그러니까 매우 확실하다는 게 뭐냐면, 티볼리는 명확하게 달리기 위한 차가 아니고 제가 늘 말하는 마실용 차량입니다. 그러니까 가까운 거리에 일상 영역에서 충분한 공간성과 충분한 출력, 그 다음에 편안한 승차감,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명확한 컨셉의 차량이라고 한다면, 코나는 제가 디젤 리뷰 때도 아, 이게 컨셉이 어떤 컨셉인지 잘 모르겠다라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지금 차량의 어떤 이 컴팩트 SUV라고 한다면 일반적으로 생각하기에는 좀 그냥 티볼리처럼 마실용 차량으로 생각하기 쉬운데, 거기에 지금 얘는 177마력이라는 꽤 큰 파워가 실려 있단 말이죠. 이 저속 구간을 주행을 해보면요, 일단 출력에 대한 아쉬움은 티볼리, 코나 디젤, 스토닉, 뭐 이 소형 SUV 전체 모델을 통틀어서 이 코나 1.6 가솔린 모델을 따라올 수 있는 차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0에서 80km 사이에서는 처음에 스타트할 때 DCT가 살짝 그 물리는 데까지 걸리는 delay 현상만 제외를 하면은 뭐 내 마음대로 밟으면 밟는 대로 나갑니다, 차가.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DCT 변속기가 스토닉 가솔린 모델을 할 때 거기에 일반 토크 컨버터 방식의 6단 자동 변속기가 물려 있단 말이죠. 스토닉에 다 물려 있는 그 6단 자동 변속기랑 얘랑 비교를 하면 넘사벽이에요, 넘사벽. 이 DCT 변속기가 토크 컨버터에 비하면 지금도 바로 이렇게 kickdown이 되면서 차가 튀어나갑니다. 그러니까 변속도 kickdown이 잘 되면서 튀어나가고, 그리고 출력도 뭐 거의 한 2000rpm? 2000rpm서부터 뭐 토크가 쫙 나오면서 3500 언저리까지 이렇게 가속을 했을 때 차가 쭉 밀어주는 가속 느낌이 꽤 괜찮은 가속 성능을 보여줘요. 이제 스타트 하는 걸 좀 보여드릴게요. 완전히 멈춘 상태에서 지금 5600, 5000에서 6000까지 지금 RPM을 쓰면서 가속을 했는데 앞바퀴가 헛돌면서 약간 좌우로 춤추는 그런 토크 스티어가 느껴질 정도로 파워가 어마어마합니다. 예, 요 등급을 생각을 하면 참 괜찮은 파워예요. 그 일상 영역에서 지금 이제 컴포트 모드로 운전을 해도 뭐 굉장히 여유로운 이 주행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경쟁 차종 뭐 그 어떤 차도 이 차량의 가격이 2100만 원, 2200만 원이라고 한다면 경쟁 상대가 없습니다. 아반떼 일반 모델은 이런 출력이 나오지 않고요. 그 다음에 K3도 마찬가지고요. 일반 모델은 이런 출력이 나오지 않고, 그 다음에 디젤 모델들도 물려주는 토크감은 있지만 지금 얘처럼 출력이 나오지가 않고, 뭐 스토닉은 말할 필요 없고 티볼리도 말할 필요 없고, 지금 이 80km 이내의 일상 영역에서의 이 출력은 전혀 부족함이 없어요. 근데 이제 가격이 2100만 원, 2200만 원 정도 되다 보니까 현대자동차 팀 킬인데 아반떼 스포츠가 있죠. 그 다음에 제가 아반떼 리뷰편에서 아반떼 이번엔 페이스리프트 된 더 뉴 아반떼가 워낙에 잘 나왔기 때문에 아반떼로 만약에 간다고 하면 아반떼는 200마력이 넘어가니까 얘보다 더 나은 가속 성능을 당연히 보여주겠죠. 아반떼 스포츠는 타보질 않았기 때문에 뭐 직접 비교는 힘듭니다만, 코나는 이 저속 구간에서의 이런 주행 특성은요, 이 동급의 모든 차들을 통틀어서 가장 뛰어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디젤 모델보다도 훨씬 좋고요. 티볼리니 스토닉이니 이런 것들과 비교를 했을 때 거의 뭐 탁월하다는 수준의 그런 가속 성능을 보여줍니다. 일상적인 주행은 그래요. 그러면 차량의 출력도 충분하고, 그러니까 이런 재밌는 주행이 가능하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이 당연히 들겠죠. 그래서 한번 그런 식으로 좀 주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가속감을 살려서. 아유, 좋아요. 뭐 순식간에 치고 나가는 이 가속성. 그리고 그 많은 리뷰들이 다뤘던 것처럼 지금 이 차에는 16인치 타이어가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18인치에 비하면 타이어 자체가 에코 타이어이기 때문에 그립이 좋지 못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걸 감안을 하고 보셔야 되는데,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핸들링 특성은 오히려 디젤 모델 대비 차량 중량이 가벼워서 그럴까요? 조금 더 이 핸들링이 좀 가볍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좀 부담 없이 코너를 좀 돌아 나갈 수 있는, 출력이 이제 잘 나오니까 TCS가 확 들어오면서 이런 실용 구간에서의 가속 성능은 발군이에요, 발군. 예. 이렇게 되니까 아반떼 스포츠가 좀 기대가 되는, 제가 이제 약간 그 아반떼 같은 모델들 좀 기대를 많이 안 했었는데 지금 현대자동차가 많이 이제 발전을 해서 많이 이제 올라왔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확실히 이 가솔린 모델이 디젤 모델보다는 재밌어요. 그러니까 이 치고 나가는 맛도 좋고 가속 성능도 좋고, 그 다음에 차량 무게는 그렇게 많이 차이 안 나는데 한 80kg 정도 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 이 핸들의 놀림이 훨씬 좀 경쾌해요. 그러다 보니까 좀 코너를 진입을 했을 때 디젤 모델 대비 가솔린 모델이 조금 더 운전하기 편합니다. 충분한 출력이 나오기 때문에 어쨌든 뭐 코너를 빠져나가거나 내가 급가속을 할 때 재미가 있는 거죠. 그런데 국내 경쟁 모델 대비 충분히 이제 알겠단 말이죠. 가속이 잘 나오는 거. 그리고 다른 모델 대비 훨씬 재미있는 주행이 가능하다는 것도 알겠단 말이죠. 그걸 제가 인정 안 하는 건 아닙니다. 그걸 인정을 하는데, 그러면 좀 스포티한, 정말 이제 뭐 아주 재밌게 탈 수 있는 그런 핫해치 같은 뭐 BMW 1 시리즈나 뭐 골프 같은 그것보다 낫지 않겠느냐. 여기 출력도 더 높은데, BMW 1 시리즈 128D가 150마력, 얘는 170마력이니까 1 시리즈보다 얘가 오히려 가속 성능도 더 좋고 차도 더 가볍고 하니까 얘가 더 재밌지 않겠느냐. 그 다음에 골프 대비 가속 성능이 더 좋은데 재밌지 않겠느냐 라는 이제 생각을 하실 수 있잖아요. 운전의 재미를 방해하는 요소가 몇 가지 있어요. 그 중에서 하나가 엔진이 출력은 잘 나오는데 지금 RPM 보이실 거예요? 예. 그 엔진이 가솔린 엔진 치고는요, response가 좋은 편은 못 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느리다까지는 아니지만 엑셀링을 했을 때 엔진의 이제 response, RPM 탁 치고 올라가는 그 response 반응성이 조금 다소 둔한 편이에요. 그러니까 스포티한 주행을 하기에는 RPM의 response가, 그 엔진의 response가 좀 둔하다는 점, 이제 그 점이 운전의 재미를 굉장히 반감시키는 한 가지 요인이고요. 또 한 가지 요인은 지금 2500, 2000, 3000 RPM까지는 그래도 엔진 사운드가 아주 부담스럽지는 않아요. 근데 이제 3000 RPM이 넘어가면 역시나 얘도 너무 듣기 싫은 소리가 나면서 굉음이 나기 때문에 운전을 하기에 조금 다소 부담스럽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이렇게 엔진 돌려도 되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이 1.6리터 터보 엔진이 아이들 상태에서도 별로 조용하지가 않고 진동도 조금 들어오고요. 그나마 3000 RPM under에서는 어느 정도 수긍을 할 수 있는 납득이 가는 엔진 사운드라고 한다면 3000 RPM이 넘어가면서부터는 너무 좀 굉음에 가까운 소리가 나기 때문에 운전하기가 다소 부담스럽다는 거죠. 그 다음에 결정적으로 이제 재미를 반감시키는 요인이 이 7단 DCT에 있는데, 제가 이 7단 DCT를 또 뭐 스포츠 모드에다 놓으면은 변속이 빠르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스포츠 모드에다 놓고 그냥 D range에다 놓고 한번 주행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내가 이제 좀 이게 스포티한 주행을 한단 말이죠. 스포티한 주행을 하다가 횡단보도가 있어요. 그래서 브레이킹, 다시 가속, 그러면 이제 나갑니다. 자, 이제 브레이킹 후에 재가속을 지금 보여드린 건데, 자, 이제 뭐냐면 제가 이렇게 브레이킹을 한 다음에 다시 재가속을 하면은 이제 나갑니다. 제가 아반떼 때 브레이킹 후에 재가속이 굉장히 재밌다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브레이킹 후에 이제 재가속을 하려고 그러면 RPM을 살려놔야 돼요. 그러니까 뭐 4000, 5000 하다가 내가 브레이킹을 했어. 그러면 최소 3000 RPM 언저리에서는 엔진이 살아있어야 제가 엑셀링을 했을 때 다시 가속이 될 거 아닙니까? 근데 얘는 5000, 뭐 4000 하다 브레이킹 하면 그냥 RPM 뚝 떨어져요. 2000 RPM, 뭐 1500 RPM이 있는 거예요. 그럼 내가 이제 다시 엑셀링을 하면, 어? 엑셀링 했어? 그러면 shift down. Shift down이 됐는데, 어? 잠깐만. Shift down 했어? 그런데 이 DCT가 일상 영역에서는 shift down이 빠르지만 이렇게 큰 힘이 걸렸을 때는 shift down을 하게 되면요, 이 기어가 물리는 데까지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이 7단 DCT는. 그러니까 어? Shift down 했어? 잠깐만, 나 기어 좀 물리고, 그리고 기어가 물고 나서 그제서야 가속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거기서 오는 delay가 브레이킹 후에 재가속이 너무나 답답해요. 너무나. 수동 모드로 주행을 하면요, 뭐 조금 더 재밌게 주행이 가능하죠. 미리 shift down 해놓으면 내가 엑셀을 밟았을 때 바로 이렇게 치고 나갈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좋아요. 근데 미리 변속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가속을 하면은 안 나가다 지금 나갑니다. 예, 지금 나갑니다. 그러니까 안 나가다가 지금 나가는 그 RPM만 올라가고 가속이 되지 않는 그 현상이 지금 얘도 코나 디젤과 똑같이, 스토닉 디젤과 똑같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운전의 재미를 굉장히 반감시키는 요소거든요. 브레이킹은 괜찮습니다. 브레이킹 성능은 괜찮고, 지금 뭐 타이어가 좀 그립이 좋지 못해서 좀 미끄러지는 부분이 있는데 한 100km 언저리에서 얘도 나쁘지 않아요. 브레이킹 밸런스는 뭐 이렇게 좌우로 크게 흔들리는 거 없이 앞으로 쭉 미끄러져 나갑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브레이킹 밸런스가 떨어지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담력이라든가 뭐 브레이크의 성능 자체가 뭐 나쁜 것도 아니고요. 코너 구간에서의 이제 급브레이킹은 조금 뭐 어쩔 수 없어요. 전륜구동에다가 이제 차고도 높고 뭐 차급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건 어쩔 수 없고, 이 연비에 대한 부분을 제가 조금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이제 고속주행까지 마무리 지으면 조금 더 정확한 연비값이 나올 것 같아요. 근데 일단 제가 여기까지 지금 주행을 할 때 한 65km 정도 주행을 했는데 정확한 값은 아닙니다. 제가 다음 편 고속주행 때 한 번 더 연비 말씀을 드릴게요. 근데 지금 극악의 연비를 보여줘요. 1.6리터 같지 않은 연비가 나왔어요. 지금 7.3리터. 조금 더 좋아질 거예요. 이제 고속주행을 하면 연비는 좀 더 올라갈 건데, 제 생각에는 아마 잘 나와봐야 8km, 9km 나올 것 같은데, 트립상으로. K3 제가 연비 테스트를 했을 때 K3가 한 11점, 실연비로 11.5, 트립상으로 한 12 이상 나왔고, 아반떼도 비슷한 수준으로 나오거든요. 리터당 12, 뭐 11 이렇게. 얘는 지금 보니까 8km, 9km 나올 것 같아요. 그러니까 비슷한 주행을 했을 때 좀 연비 저하가 좀 심하게 있는 거죠. 그런 부분들이 좀 단점으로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하체 세팅은 굉장히 스포티하게 세팅을 해놓고, 타이어는 지금 어쨌든 이게 하위 그레이드니까 에코 타이어가 들어갔다 치고, 출력은 170마력씩 되는데 response는 떨어지고, 엔진의 회전 질감은 굉장히 좋지 않고, DCT는 버벅거리고, 이런 문제들 때문에 사실 이거는 엔진이 여기다가 170마력이 아니라 350마력을 얻는다 하더라도, 뭐 500마력 엔진 올린다 하더라도 운전의 재미를 느끼기는 힘들어요. 사람마다 다를 수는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뭐 아니 가속감만 좋으면 난 재밌던데? 그러신 분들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 아, 나는 코너링 이렇게 회전하는 게 재밌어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겠죠. 근데 보통 일반적으로는 운전의 재미를 느끼기 위해서는 뭐 코너링 특성, 그 다음에 가속 성능, 그리고 그 엔진의 힘과 코너링을 살릴 수 있는 변속, 이런 것들이 이제 균형감을 이룰 때 운전의 재미를 느낀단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 얘는 출력은 지금 이 급에서는 말도 안 되게 센 출력이지만 운전의 재미를 느끼기에는 이 여러 가지 요소들이 밸런스가 맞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렇게 되니까 이 차량의 컨셉이 제가 모호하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냥 편하게 타는 컨셉은 아니에요. 그냥 편하게 타는 컨셉의 차에 넣어도 되죠. 170마력 넣어도 됩니다. 170마력이 아니라 250마력 넣어도 됩니다. 근데 이제 굳이 그렇게까지는 필요 없다는 거죠. 170마력까지. 굳이? 굳이 170마력까지 뭐 편하게 마실용 차로 쓰는데 나는 100km 이상 밟지도 않는데 뭐한데 필요해 170마력 이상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편하게 탈 수 있는 차는 또 아닌 게, 지금 얘는 16인치 타이어가 들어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승차감이 굉장히 불편합니다. 예, 댐퍼가 너무 단단해요. 서스펜션을 너무 조여놨어요. 그러니까 롤 제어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좋지만 16인치 타이어인데도 불구하고 승차감이 별로 좋지가 않아요. 80km 이렇게 달려도 노면이 조금만 좋지 못하면 잔진동이 막 다 올라오고, 그 다음에 이 torsion beam 서스펜션이 단단하게 조여놨기 때문에 막 퉁퉁 하면서 튕기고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승차감 너무 좋지 못해요. 그러니까 편하게 탈 수 있는 차는 아닙니다. 그러면 스포티한 주행이 가능하냐? 어느 정도는 스포티한 주행이 가능해요. 하지만 운전의 재미를 느끼기까지는 아니라는 거예요. 운전의 재미를 느낄 수 있는 수준은 못 된다는 거예요. 저도 너무 궁금했던 차량이고 코나 디젤을 계속 타면서 가솔린에 대한 궁금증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조금 이번 리뷰를 좀 말이 많아졌는데 현대자동차의 의지랄까요? 어떤 이 스포츠성에 대한 목마름? 코나라든가 i30라든가 뭐 이런 차들, 뭐 벨로스터라든가 이런 데서 좀 풀고 있는 것 같아요. 아무튼 이렇게 일상 저속 구간에서의 주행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요. 자, 다음 편에서 고속 영역에 대한 리뷰를 또 보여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하셔서 다음 영상을 또 재밌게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